수능특강 영어독해 일 강 오 번 빈칸 추론 들어갈게. 자, 이걸 미리 선생님이 표시를 하면 이제 순서와 뭐 문장 넣기 아주 내기가 좋은 문장이야. 그지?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전체를 이해를 해야 돼. 이 글이 어떤 식으로 이제 논지가 펼쳐지고 있는지를 알겠지? 그래서 지금 그 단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쳐놨어. 자, 여기에 집중을 하면서 이 전체적으로 이 작가가 어떤 식으로 이 글을 끌어가는지 한번 따라가 보자. 자, 어, 부모님들은 때때로 try to justify. 자, 정당화하려고 했습니다. 아이의 나쁜 행동을. 뭘 가지고? With the rationale. 어떤 이유를 가지고. 여기도 나와 있지? rationale, 이유. 이유 또는 근거. 우리가 보통 뭐 근거라고도 해석을 하지. 자, 그래서 어떤 이유를 가지고 나쁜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했습니다. 뭐 당연히 자기 자식을 감싸려고 하지 않겠니? 그러면서 Robert was running around. 자, 로버트가 자, 뭐 하고 있어? 어, 막 주위로 뛰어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어울려 다니고 있어요. 뭐? 바로 나쁜 무리들과. 음. 자, 우리 애는 너무 착한데 얘가 나쁜 애들하고 몰려다녀가지고 나쁜 짓 하고 있어요. 걔들 때문에 뭐 이런 얘기겠지. 그러니까 그 얘기가 나오는 거야. The implication. 이거는 어떤 함, 함의, 우리 함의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함축된 의미지. 바로 이 앞문장에 함축되어진 의미는 is that that 이하이다. 그게 뭐야? 바로 로버트의 행동이 was influenced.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또는 caused. 야기되어졌다는 거야. 여긴 요렇게 병렬이겠지? 뭐에 의해서? 바로 by. 뭐에 의해서? The other members of the crowd. 바로 그 무리의 다른 멤버들에 의해서. 뭐 이거는 전형적인 얘기들 아니니? 부모가 하는 말. 우리 애는 원래 착한데 저 친구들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 얘기 아니니? 자, 그러면서 이제 this가 나온다.
너가 바로 순서 찾기의 단서.
This가 나오는 게 바로 이 앞문장이야. 이것은 may sound good. 어, 좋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it may be correct assessment. assessment는 평가지, 평가. 그래서 그것은 어, correct, 정확한 평가일지도 몰라요. 어, 이게 사실일지도 몰라요. 어, as far as it goes 하면 우리가 해석할 때 어, 어느 정도는 이렇게 해석한다. 어느 정도까지는 이렇게 해석하는데 어, 원래 직역을 하면 이 얘기지. 자, 직역을 하면 자, 어, 그것은 올바른 평가일지도 모릅니다. 그 멀리까지, 어, 어느 정도까지, 그것이 가는 어느 정도까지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이 가게 되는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어느 정도까지는 이렇게 어 그냥 부사절처럼 우리가 해석을 해도 아무 무리가 없다. 자, 그러면서 그러나 그러니까 이게 옳을지도 모른다는 거야. 아까, 아까 그 말이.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반박을 하는 거야. 하지만 it leaves out the fact. Leaves out the fact 하면 leaves out이 배제하다 이런 뜻이지.
그것은 그 사실을 배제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실? 자, 사실이 추상명사니까 뒤에 뭐가 왔겠어? 바로 보충절이야, 보충절. 뒤에는 어떻다? 완벽한 문장이 올 거야. 완벽한 문장이. 자, 뭐 어떤 사실? 로버트 또한 어떤 의지가 있는, 그리고 participating, 참여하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하는? 기여하고 있는 이 무리의 멤버라는 것입니다. 로버트도 사실 그 무리의 멤버라는 것입니다. 그지? 그리고 병렬. 그리고 또 어떤 사실을 배제하고 있지? 그가 아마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대략 거의 똑같은 정도까지. 똑같은 정도 해놓고 얘 추상명사니까 다시 보충절. 어떤 정도? 바로 그들이 그에게 영향을 주는 것과 똑같은 정도까지 바로 로버트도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로버트는 너무 순진한데 쟤들 때문에 그냥 나쁘게 됐다가 아니라 얘도 다른 멤버들에게 똑같이 나쁜 영향을 주고 있다 이 얘기야. 그치? 이 얘기가 이제 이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로 싹 가는 거지. 그런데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또 granted가 나왔네. granted의 뜻은 우리가 해석할 때 인정컨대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원래는 이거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겠지. 그러니까 어, 주절의 사실을 뭐 인정하건대, 인정한다 할지라도 뭐 이, 원래 이런 문인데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워낙 좀 빈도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 부분 원래 이제 그 주어가 clause하고 다르잖아. 근데 이건 워낙 많이 쓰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생략하고 거의 그냥 이거 하나가 부사처럼 이렇게 쓰이고 있는 거야. 하나의 부사처럼. 알겠지? 그래서 그냥 granted 하면 너무 이거는 뭐 분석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인정컨대 이러면서 우리 넘어가자. 어, 연결사처럼 생각하면 돼. 연결부사처럼. 자, 그래서 인정컨대 그 무리들, 예를 들어 갱들, 바로 깡패들이지. 이런 무리들은 때때로 어떤 것들을 collectively, 집단적으로 합니다. 해놓고 이건 관계사야. that은 관계사야. 관계대명사니까 뒤에 빠져야 될 거야. 빠지는 자리 바로 do 뒤에, do 뒤에 빠진다. Do 뒤에. 그러면 어떤 것들을 집단적으로 하니? 바로 그 개인 멤버들이 뭐야? 아이고, 그 개인 멤버들이 by themselves. 어, 그들 혼자서는 뭐야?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그지? 그들 혼자서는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것들을 자, 뭐야? 집단적으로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 안 하는데 무리로 모이니까 그들이 한다는 거다. 그러니까 인정컨대 그거는 내가 인정한다. 그런 것도 사실이다. 근데 다시 또 나온다는 거지. 하지만 자, 그렇다고 해서 blaming the crowd, 그 무리를 비난하는 것은 뭐 때문에? 바로 나쁜 선택 그리고 어, 책임감 없는 어떤 행동에 대해서 그 무리를 비난하는 것은 misses the point entirely. 요점을 전체적으로 완전히 어, 놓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냥 단지 어느 정도까지는 그런 무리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는 거 인정하다 할지라도, 자, 그렇다고 무리를 나쁜 행동과 무책임한 행동에 대해서 모두 비난하는 것은 요점에서 벗어났다. 꼭 그런 것만이 아니다. 이러면서 콜론이 들어간 거는 구체적인 설명이지. 그러면서 나오는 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잖아. 첫 번째, 친구, 그 다음에 어떤 associates, 동료, 동료 정도로 해석하자. 그 다음에 crowds, 무리 또는 그룹은 are choices, 선택입니다. 선택. 아, 이런 것들 지가 선택하는 거야. 지가 선택. 지가 선택. 그지? 그리고 두 번째, blank입니다. 자, 뭘까? 자, 이 blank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니? 아까 앞에서 얘기한 이거야. 어, 이 로버트도 그 무리 중에 하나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멤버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다. 이거겠지. 자, 그 부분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다? 바로 답은 오 번인 거야. 개인들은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영향을 받습니다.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바로 그룹을 구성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답은 이거라는 거지.
살아있네. 에?
자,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앞문장이다. 바로 이거. 바로 이러한 사실이 uh, one very good reason. 바로 하나의 아주 좋은 이유입니다. 왜? 바로 친구들과 가까운 어떤 동료들이 should be chosen. 주의 깊게 선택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 얘기는 자, 우리가 개인들과 이 그룹을 구성하는 사람들 사이에는 서로 영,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 이 글의 주제는 이건 거야. 어?
밑줄 쫙.
But 이하. 요렇게 하는 것은 사실 요 앞문장 요, 요 부분은 엄밀하게 어떤 문제점을 제기한 거지. 이건 어, 어떻게 보면 이 앞에 이 문제점에 대해서 쭉 풀어 쓴 다음에 이 문제점 제기의 요약이라고 보면 돼. 그러면서 여기 콜론 들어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주제지. 어? 이 요점 벗어난 것이다. 그럼 뭐가 뭐가 제대로 이해하는 건데?
내 얘기 똑바로 들어! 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지. 뭐 친구들, 동료, 그 다음에 군중 이런 사람들은 선택한 거야. 그 사람이 선택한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뭐다? 개인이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아. 그 구성하는 멤버들과 서로 서로. 이게 현실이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서 이 현실을 바탕으로 이 사람은 자기의 의견을 하나 드러내는 거지. 어떻게 보면 요, 여기까지도 이제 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이것이 하나의 좋은 이유라는 거야. 친구가 조심스럽게 선택되어져야 하는. 단지 뭐가 아니라 not simply encountered. 단지 우연히 만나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음? 그래서 over a period of time. 자, 시간, 어, 어떤 시간의 기간 동안, 그거는 뭐하다? 시간에 걸쳐서 또는 그 시간 동안 그것은 중요합니다. 그치? 어떤 시기 동안 이렇게 친구와 동료들이 조심스럽게 선택되어야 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걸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 선생님은 이거 순서 그 다음에 문장 넣기를 아주 강추를 하고 싶어. 일단 전체적으로는 크게 문제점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점을 제시하는 방법 안에서도 뭐를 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어떤 일반적인 얘기들 있지. 일반적인 부모들은 보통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 우리 애가 잘못된 거 같이 다닌 친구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근데 이게 처음에 얘기를 해. 어, 이거 맞을 수도 있어. 그래. 이게 어느 정도까지는 맞아. 했는데 그러나 중요한 사실 빼먹고 있어. 얘도 로버트도 바로 군중의 무리라는 거야. 그리고 얘도 다른 멤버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바로 끝나지 않았어. 그런데 어 물론 인정한데 군중들이, 그러니까 무리들이 개별적으로 있을 때는 하지 않을 그런 나쁜 짓을 하는 건 사실이야. 사실이야. 그러니까 무리 때문에 영향받는 것도 사실인데 그렇다고 그 탓을 뭐다? 무리에게 하는 거는 포인트를 완전 빗나간 것이다. 자, 그러면 그게 빗나간 게 왜 빗나가지? 친구라든지 동료, 그 다음에 무리들이 지들이 선택한 거니까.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그 개인과 무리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떻게 해라? 친구나 가까운 동료를 선택할 때 주의 깊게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논지가 되고 있다는 거. 그지? 그래서 이거 순서 문장 넣기 꼭 좀 신경을 쓰면서 어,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자, 그거에 그 순서 문장에 이제 대비를 하면서 그 대비를 하면 자연적으로 그에 관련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휘 문제라든가 빈칸 문제는 자연적으로 보이게 될 거야. 일단은 우리가 주제문은 바로 이 부분이었다는 거, 이 부분, 이 부분이 될 수 있다는 거. 물론 주제문에 빈칸이 뚫린 거고. 알겠지? 자, 그러면 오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